요! 안녕하세요. 성빈이 일기의 박성빈입니다. 음, 오늘은 제 첫 먹방 영상입니다. 첫 먹방 영상인 만큼 스케일은 작습니다. 그래도 귀엽게 봐주세요. 자, 그러면은 오늘은 달콤한 밤이 쏘 크라운 밤양갱입니다. 백오십 칼로리네. 제가 처음 먹어봐요, 이거를. 자, 밤양갱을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오늘 이 밤양갱, 이 밤양갱을 한번 맛있게 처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스를 뜯고 있어요, 지금. 아, 아, 노랗네요. 황금 같아, 황금. 뭐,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? 제가 사실 처음 먹어봐서 어떻게 먹는 건지는 모르겠거든요. 여기를 내 뜯는 것 같은데, 음, 맞나 이게? 네, 그냥 찢고 있어요, 찢고 있어요. 그냥 찢어, 찢어. 하, 제가 마이크도 없고 뭐 아직 그냥 아직 그냥 완전 초보입니다. 제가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하는 취미생활이기 때문에 한번 맛깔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제가 또 첫 영상인 것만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더러워. 반대로 한번 한번 그러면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음, 자, 맛평가 정확히 해드릴게요. 음, 되게 달달하고 맛있어요. 그냥 고소하네요. 곤약 젤리 같이 생겼는데 뭐 그런 것도 아니에요. 그냥 맛있어. 에너지 보충이 된다는 게 영양분 그런 게 많네요. 근데 역시 이름이 밤양갱이라 밤맛이 나. 뭐 떨어져 있어서 먹었어. 음, 근데 진짜 양이 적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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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네. 진짜 먹어보세요. 추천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맛있네요. 음, 음. 다음에 사 먹고 굳이 가격을 막 주고 막 사고 싶을 정도로 맛있는 건 아니지만 괜찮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 괜찮았어요. 제 평점, 제 주관적인 평점으로 오 점 만점에 음, 사 점. 사 점 드리겠습니다. 음, 음, 힘이 딱, 음? 어, 세진다 왜 하나? 음, 맛있네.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럼 한번 해볼게요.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성빈이 일기 성빈이 하루 박성빈이었습니다.